안녕하세요. 작가 강찬란입니다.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20주년 기념 콜라보 카페에 다녀왔어요. 본가인 청주에서 비대면 수업을 들을 때라 갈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스튜디오 지브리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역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결국 카페 운영 마지막 날인 2021년 9월 30일에 턱걸이로 다녀왔습니다. 장소가 용산이라 오송역에서 KTX를 타고 갔고요. 용산은 보통 지나가기만 하고 내려본 적은 이번이 처음이라 조금 헤매가지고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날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센치행이 인기가 많은 건지 아마 둘 다겠죠? 평일에다가 거의 오픈런을 했는데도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카페랑 도토리숲이 붙어있어서 예약 걸어놓고 둘러보기가 좋더라고요. 우리나라 도토리숲 오프라인 매장은 홍대점 폐업하기 전에 가본 게 다라서 들떠서 구경했습니다. 생각보다 크진 않았는데 곳곳에 지브리 디테일이 숨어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20주년 기념 굿즈 중에 개인적으로 이건 반드시 사야겠다 하는 거는 선캐쳐 하나였지만 만약에 금전적인 여유가 좀 더 있었다면 유바바 돋보기랑 오오토리사마 인센스 홀더도 샀을 거예요. 5만원 이상 사면 승차권 책갈피를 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진짜 너무 탐나서 결국 5만원 이상 써버렸습니다. 도토리숲 바로 옆에 있던 짱구 굿즈샵도 잠깐 구경했어요. 여기도 귀여운 게 정말 많았지만 저는 짱구 식기 세트가 제일 탐나더라고요. 나중에 꼭 장만하려고요. 도토리숲 내부 말고도 곳곳에 지브리가 있었고 콜라보 카페 기념으로 온천장 컨셉의 포토존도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가오나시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었는데 가오나시가 들고 있는 그 약물 주문하는 팻말 있잖아요. 그게 검은색 폼에 종이를 덧댄 형태여가지고 조금 슬펐어요. 영화에서처럼 나무로 만들어져 있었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꾸며놓은 캐릭터 조명은 빛 때문에 카메라에 잘 담기지 않았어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둘러보기를 마치고는 스탬프 랠리를 하러 갔습니다. 4가지 미션을 수행하고 미션지에 도장을 받으면 성공이에요. 이거는 그림 그리기 미션인데 책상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벽에 대고 그리다 보니 조금 못 그렸네요. <laughs> 벽면이 그림들로 가득했는데 다들 그림을 정말 잘 그리셨어요. 미션하고 돌아다니다가 봤는데 벌써 예약이 마감되었더라고요. 저 때가 아마 오픈 1시간 후쯤이었는데 마감 글씨 확인하시고 헉, 어떡해 벌써 마감했어 하시는 분들을 몇 팀 봤습니다. 카페 들어가기까지 웨이팅 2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 웨이팅 예상시간 카톡 믿지 마십시오. 저한테 40분 걸린다고 그랬었어요. 그래도 도토리 숲도 있고 스탬프 랠리도 있고 해서 나름 시간은 빨리 간 것 같아요. 카페 메뉴 주문하고 보은해즈미 도장을 받았어요. 자리는 입구 쪽 스스와타리가 그려진 테이블이었습니다. 자리를 선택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워요. 손님이 빠지는 대로 그 자리에 새로운 손님을 받는 거라 선택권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스스와타리가 귀여우니 나름 만족했습니다. 전에 찍은 브이로그보다 검은 머리가 많이 자랐죠. 지금 보니까 앞머리가 되게 삐뚤빼뚤하네요. 도토리숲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일지망이었던 썬캐쳐. 품절나면 어쩌지 걱정하면서 갔는데 예상보다 재고가 많아서 놀랐어요. 그리고 지브리 엽서. 엽서 판매대 앞에서 진짜 오래 고민했어요. 총 5장 샀고 최애 엽서는 금뿌리는 가오나시입니다. 신 랜덤 피규어는 온라인 샵에서도 하나 샀는데 다 귀엽길래 여기서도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랜덤 자수 배지까지 해서 총 54,100원 들었네요. 음료 기다리면서 뽑기를 깠어요. 제일 갖고 싶었던 피규어는 오토리사마였는데 사실 다 이뻐서 뭐가 나오든 괜찮았어요. 그리고 가오나시가 나왔습니다. 작은데 디테일 되게 좋아요. 발가락이 되게 섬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약간 징그럽지만 얘는 그게 또 좀 매력인 애라서. 자수 배지는 개인적으로 사람보다는 신이 나왔으면 했는데 진짜로 나와주었습니다. 치히로가 유바바의 마지막 문제를 맞췄을 때인 것 같죠? 신나 보이는 게 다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건 이벤트로 받은 오나바라 승차권 책갈피인데요. 이게 진짜 엄청 이뻐요. 오늘 전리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굿즈 정리하다 보니 진동벨이 울려서 음식을 받아봤어요. 저는 말차 티라미수, 말차 라떼, 별사탕 아이스크림 이렇게 세 가지 주문했습니다. 랜덤으로 증정되는 종이 코스터도 신버전이 나왔어요. 너무 귀엽죠? 제가 제일 원하던 거예요. 녹기 전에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볼게요. 맛은 정말 평범한 소프트 아이스크림 맛이었어요. 무난하게 맛있었다는 얘기죠. 위에 말차 파우더가 살짝 올라가 있는데 맛에서는 티가 안 났어요. 중간중간에 별사탕이 박혀 있었는데요. 별사탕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컨셉이 귀여워서 그런지 괜찮았어요. 온천장 말차 티라미슈는 호불호가 엄청 갈리더라고요. 제가 오기 전에 후기를 많이 찾아보고 왔는데 꾸덕하기만 하고 맛은 별로라는 평이 조금 있어가지고 기대를 크게 안 했어요. 근데 일단 제가 말차를 되게 좋아하고요. 거기다 티라미슈도 되게 좋아해서 저는 꽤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지만 티라미슈 특성상 굉장히 느끼하기 때문에 혼자 하나를 다 먹기는 어려웠어요. 다 먹으려면 아메리카노가 필요합니다.
말차 라떼는 오오토리사마 머랭쿠키를 띄워서 온천처럼 연출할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이것도 머랭쿠키가 품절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는데 받아서 다행입니다. 되게 멍청하게 생겨서 비주얼은 정말 귀여웠는데 맛은 그냥 평범하고 따뜻하고 진한 말차 라떼 맛이었어요. 라떼랑 머랭쿠키가 원래 있는 조합인가 싶기는 한데 제 입맛에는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카페 전체가 말차에 지배당한 느낌이기는 한데 저는 말차를 아주 사랑하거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스탬프 랠리를 마무리하려고 도장을 받으러 갔는데 제가 마지막 날에 간 거라 도장 모으면 주시는 스티커는 모두 소진되었다고 해요. 그래도 도장 자체가 예뻐서 스탬프 랠리 자체를 기념으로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 지브리 러버로서 즐겁고 힐링되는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인기가 많아서 웨이팅이 굉장히 길었다는 점? 이렇게 긴 웨이팅 아주 오랜만이었어요. <laughs> 이제 그마저도 추억이 되었네요. 찬란한 시간이었습니다.